여러분, 크리스마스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아름답게 장식된 반짝반짝하는 성탄트리 생각나시죠? 이 성탄트리 정도는 우리나라에서도 성탄을 상징하는 아이콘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죠. 그런데 그리스도교 문화가 자리 잡은 유럽에서는 크리스마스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 바로 크리스마스 마켓과 다양한 성탄 공연이 그것입니다. 크리스마스 마켓부터 설명을 드릴까요? 크리스마스 마켓은 무려 십사 세기부터 시작된 전통입니다. 독일에서 시작된 건데요. 지금도 뮌헨, 뉘른베르크, 로텐부르크 같은 도시들에서는 사백 년 넘는 전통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죠. 성탄트리만큼이나 반짝반짝 예쁘게 꾸며진 이 다양한 상점들이 광장에 모두 모여서 성탄 분위기를 만드는데요. 예쁜 수공예품도 팔고 특히 맛있는 먹거리와 마실 것들을 팔면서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를 만든다고 합니다. 또 두 번째로 공연도 있죠. 가령 뉘른베르크의 크리스마스 마켓은 매일매일 시간을 정해놓고 공연을 한다고 하네요. 캐롤을 비롯한 교회 음악을 이 야외 공연으로 즐기면서 성탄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거죠. 성탄트리, 크리스마스 마켓, 크리스마스 공연, 이것들이 모두 유럽의 문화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가톨릭 교회의 소중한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 유럽에만 있는 보물이 아닙니다. 우리 한국에도 있어서 성탄을 기쁨의 축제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트리와 마켓과 공연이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종합 성탄 축제, 바로 매년 명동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명동 겨울을 밝히다 라는 이름의 축제인데요. 한국판 크리스마스 명품 축제, 그 현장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명동 겨울을 밝히다. 저는 명동 성탄 축제가 진행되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축제가 진행되는 이 명동 대성당에는 이미 성탄 축제의 일부로 조성된 장미정원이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장미정원은 매년 인스타그램을 포함한 에스엔에스에서 포토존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죠. 이제 곧 점등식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성탄이 되면 인근의 유명 백화점들보다 우리 명동 대성당이 꼭 방문해야 하는 장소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우미 중 하나의 역할을 잘 수행할 거라 기대합니다.
이번 점등식은 축복식도 겸해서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서울대교구 총대리이신 손희송 주교님께서 축복식을 집전해 주시고 또 cpbc 소년소녀 합창단도 축하 공연으로 함께한다고 하니 더 기쁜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장미정원에 불이 밝혀지는 그 순간 여러분 함께 보실까요?
이천십육 년에 엘이디 장미 정원을 처음 시작을 했어요. 엘이디지만 이 빛이 사람들에게 많은 기쁨을 줄 것 같아서 장미 정원을 이제 시작을 했고, 그것이 올해까지 전부 육 년째, 올해 여섯 번째 이 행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장미 정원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주시는 어떤 기쁨과 평화, 그것을 사람들에게 전달해 주기를 그런 마음으로 대림이 되면 이 장미 정원을 마련해 왔습니다. 올해는 이 년 동안 계속되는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들이 굉장히 힘들고 마음이 무겁고 참 살맛이 안 나고 기쁨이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사는데, 이 장미 정원에서 나오는 빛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어떤 위안과 평화, 그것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and a Happy New Year.
명동 겨울을 밝히다 라는 이름의 이번 축제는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외부에 설치된 반짝반짝 예쁘게 꾸며진 조형물들입니다. 성탄트리 장미정원도 있고요. 이 명동성당에는 동방박사를 주제로 한 엘이디 조형물들도 설치될 예정입니다. 부유에 누워 계실 예수님을 찾아가는 동방박사들의 모습을 엘이디에 반짝이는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 있죠. 특히 성탄트리에는 여러분의 소원을 적은 소원 리본도 매달 수 있습니다. 이때 기부를 하시면 명동밥집을 통해서 어려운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다고 하니 그야말로 일석이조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축제 요소는 바로 마켓입니다. 가톨릭 회관 앞에 다양한 판매점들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직접 만든 수공예품들도 다양하게 있고 또 뱅쇼를 담은 예쁜 물병도 판매할 예정입니다. 예전에는 직접 그 자리에서 마시면서 성탄 분위기를 즐겼었는데요. 올해에는 서로서로 더 안전하게 축제를 즐기실 수 있도록 예쁜 보틀에 담아서 집에 가져가셔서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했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요소는 공연입니다. 삼 일에 걸쳐 진행되는 이번 공연에는 전문 공연팀들, 소년소녀 어린이 합창단들, 청년 합창단 등등 정말 다양한 팀이 모여서 성탄의 분위기를 고조시켜줄 예정입니다.
네, 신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그야말로 기쁜 축제를 눈앞에 두고 있는 시점인데요. 저희가 이렇게 축제를 기다리고 있자니 이 축제에 대한 기대감이 절반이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그 병에 대한 위험성 때문에 갖고 있는 걱정이 또 절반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이런 시점에 이 축제를 총괄하는 신부님으로서 한 말씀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실지요?
먼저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하느님의 은총 속에서 모두 건강하고 안전하게 올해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시고 예수님의 성탄 기쁨 속에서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활기차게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비록 코로나의 위협이 여전하지만 올해도 어김없이 주님 성탄의 기쁜 때가 돌아왔습니다. 주님 성탄의 기쁨을 나누는 성탄 축제 명동 겨울을 밝히다가 올해로 칠 년째를 맞이했는데요. 올 축제는 팬데믹 상황에 따라 아주 소박하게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성탄절에 가장 가보고 싶은 장소가 명동 성당이라고 하는데, 이번 축제가 명동을 찾는 모든 분들에게 예수님 탄생으로 드러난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고 위로와 희망을 드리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정통 가톨릭 성탄 축제를 즐기기 위해서 유럽행 비행기표 끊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독일 삼 대 성탄 축제 하나도 부럽지 않습니다. 바로 이곳 명동에서 가장 가톨릭스러운 성탄 축제가 진행이 되니까요. 십이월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삼 일 동안 진행되는 이번 성탄 축제에 여러분 많은 참여를 통해서 기쁜 성탄 분위기 함께 즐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 서울주보와 문화홍보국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성탄 축제 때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